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은 장금이 김홍덕입니다.
안녕하세요. 요리 진행을 맡은 장금이 이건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장금이 이건희 선생님께서 우리 전통장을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전통장이라고 하니까 뭔가 어렵고 대단하게 느껴지는데요. 오늘 요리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요리는 우리 전통 간장을 이용한 민어조림을 하려고 합니다.
이름부터 벌써 기대가 됩니다. 민어 간장 조림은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건가요?
네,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시절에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살았는데 그 당시 여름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꼭 민어를 사오셨어요. 그러면 할머니께서 그 요리를 해주셨는데 그게 그렇게 맛있었어요. 잊혀지지 않아서 그 간장조림을 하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요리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럼 뭐부터 하면 될까요?
먼저 민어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여기는 이제 손질 안 한 민어를 갖고 왔지만 여러분들은 생선가게에 가시면은 생선가게에서 이 내장도 다 빼주고 그 다음에 다 손질해서 토막까지 내줍니다. 그러면 불필요한 거는 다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느러미나 이런 거를 다 제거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민어가 비늘이 좀 억세고 많습니다. 그래서 비늘은 꼭 잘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꼬리 부분도 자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아가미 통해서 내장은 다 뺀 상태예요. 자, 이제 이 민어를 재우기 위해서 칼집을 넣고 토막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칼집을 넣을 때는 이거를 직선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옆으로 해서 살이 속속들이 잘 간이 배도록 해야 됩니다. 여기 뼈가 닿는 그 기분이 들어요. 그때까지 하시면 돼요. 토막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토막하고 꼬리 부분하고 분리를 하겠습니다. 생강편하고 소금, 후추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얇게 편을 썰어서 그 편 자체로 같이 재워둡니다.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소금, 고춧가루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술을 넣어서 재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맛술을 좀 넉넉하게 넣으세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손으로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해가지고 우선 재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맛술이 이렇게 닿도록 손을 봐주세요.
밑간을 재워두는 동안 그럼 이제 무엇을 하면 될까요?
조림에 들어갈 대파, 마늘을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림에 좀 깨끗하게 들어가라고 저는 이렇게 편으로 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로 쓰는 거하고 가로 쓰는 거하고는 차이점 있나요?
예, 아무래도 이렇게 지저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깔끔해 보이는 게 좋잖아요. 자, 다음에는 이 마늘 편을 쓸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잘 써세요?
아니, 전 잘 못 씁니다.
예, 이 마늘을 우리 요리할 때 되게 이렇게 다져서 넣잖아요.
예.
근데 이 조림에 보면 좀 지저분해서 저는 이렇게 한번 편을 씁니다. 다 이거 할머니한테 <laughs> 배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생강은 채를 쓸도록 하겠습니다. 가늘게 채를 쓸겠습니다.
민어 요리에서 생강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나요?
예, 이 생강이 비린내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향신료로 몸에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실고추가 있습니다. 길쭉길쭉해서 요거를 좀 가위로 쓸 만큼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춧가루를 안 넣고 이렇게 실고추를 넣어서 그 빛깔과 맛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고추가 머리카락 가르는데 이 실고추도 매운맛을 내나요?
네, 당연히 매운맛도 나고요. 그 다음에 이 미관상 요거 붉은 빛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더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조림 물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림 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물과 여기 간장과 맛술을 넣고요. 여기에 생강을 넣습니다.
실고추는 나중에 넣나요?
실고추는 나중에 넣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를 조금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밑간에 재워둔 지도 이제 30분 정도 되었는데 이제 무엇을 하면 될까요?
예, 이제 우리 이 민어를 물기를 좀 제거한 다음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 마늘편을 넣겠습니다. 파 하얀 부분을 먼저 넣겠습니다.
먼저 왜 흰파를 먼저 넣지요?
예, 흰 파는 익어도 빛깔이 변하지 않잖아요. 근데 파란 부분은 이제 들어가서 익으면은 그 파란 이쁜 빛깔이 안 나요. 그래서 파란 거를 마지막에 넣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얼마나 끓여야 하나요?
예, 요거 아마 한 20분 이상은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밑간하고 끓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네. 그러면 따라하기 굉장히 쉽죠. 지금까지 뭐 별로 한 게 없잖아요. 예, 집에 가셔서 한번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이제 냄새가 어느 정도 올라오네요.
그러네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네.
간장 냄새가 향긋하니 좋아요.
네. 요게 국물이 좀 자작해질 때까지 더 끓여야 됩니다. 이제 실고추와 그 파, 파란 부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실고추도 이제 넣겠습니다.
예, 간장 민어조림이라 어린아이나 어른같이 모든 분들 다 잘 드시겠네요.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담백하고 그다음에 이 감칠맛이 있어서 간장조림을 엄청 좋아했었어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이렇게 실고추하고 파하고 보니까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오늘 간장 민어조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전통장의 생선 요리라 해서 긴장했는데 생각보다 간단해서 저도 집에 가서 아내한테 한번 해줄 수 있겠어요.
네. 네. 아유, 그러세요?
오늘 요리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예.
그럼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예. 우리 장이 최고야!
최고야!